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토익 켈리쌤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본격적으로 파트 3, 4를 다 마칠 수 있는 필살기를 먼저 한번 공개를 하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지금 여기 보니까 파트 3, 4라고 묶어서 이야기를 하죠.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유형이지만 차이점은 단 하나. 파트 3는 두세 사람이 말하는 반면 파트 4는 한 사람이 처음부터 쭉 이야기한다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자, 그러면 이 69문제를 우리가 다 맞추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접근해야 되냐? 바로 제 강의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키, 눈, 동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키워드를 잘 잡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세 문제의 키워드를 빠르게 잡아내는 연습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눈싸움을 하는데 내가 말하는 눈싸움이란 허공을 바라보거나 책상 끝을 보는 게 아니라 A, B, C, D 보기를 뚫어져라 쳐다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A, B, C, D 보기에서 눈이 떨어지지 않는 눈싸움을 열심히 하자라는 걸 두 번째 공식으로 가져가시고요. 자, 마지막 동이 뭐냐? 바로 같은 말을 다른 말로 paraphrasing한 동의어에 얼마나 빠른 반응을 할 수 있느냐가 정말 중요한 그런 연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부터 키워드 잘 잡고 눈싸움 하다가 동의어에 반응하는 그 연습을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잡은 키워드가 제가 미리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 해놓은 키워드와 동일한지를 먼저 비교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때요? 여러분들이 잡은 키워드 저와 같은가요? 키워드는요, 키워드 잡고 ABCD, 키워드 잡고 ABCD 이런 순서로 가는 게 아니라 세 문제의 키워드부터 빰, 빰, 빰 잡아내시고 그 다음에 분명히 시간이 남을 건데 그 남는 시간을 활용해서 세 문제 중에 상대적으로 보기가 긴 거 정도만 하나 눈으로 읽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키워드 요렇게 잡은 게 맞는지 확인하시고 세 문제 중에 보기가 좀 긴 거를 미리 읽어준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 같으면 오늘 33번의 보기를 ABCD를 한번 눈으로 쭉쭉 훑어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 눈으로 읽어야지 이거를 읽을 때 밑줄을 팍팍 치면서 읽는 게 아니다. 왜? 밑줄은 언제 칠 거다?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다가 들릴 때 그때 밑줄 칠 거기 때문에 밑줄은 지금 읽으면서 치지 않는다라는 걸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준비가 됐으면 요 세 문제 같이 한번 키 운동을 적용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첫 번째 문제 키워드는 who man, 남자가 누구냐? 라는 남자의 정체를 물어보는 문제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주면 좋은 공식, 이런 정체나 장소나 아니면 주제를 물어보는 아이들은 정답 단서가 대부분 어디 나온다? 초반부에 나온다. 자, 다시 한번 주제, 정체, 장소는 어디다? 초반부. 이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요걸 마음에 염두에 두시도록 하면서 우리 오늘 32번부터 첫 번째 문제부터 같이 세 문제 연습 삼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음원을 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같이 한번 정답 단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All right, Ms. Bauman, I have the results from your eye exam here, and it looks like you'll need corrective lenses.
아하, 여러분 알아들으셨어요? 저는 지금 여기서 첫 문장을 딱 듣자마자 자, 무슨 결과를 가지고 왔다?
All right, Ms. Bauman, I have the results from your eye exam.
그렇죠. 자, 오늘 여기서 이걸 완벽하게 다 따라하거나 완벽하게 다 받아쓰기는 못하더라도 그래도 exam, exam, 무슨 exam, eye exam, 눈 결과를 가지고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우리가 연결할 수 있는 건 아무리 봐도 eye doctor로 갈 수밖에 없네요. 정답 빠르게 D번 뺨 처리하셨으면 제발 부탁이야. ETS는 그렇게 착하지 않아요. 정답 단서를 두 번, 세 번 확인시켜주지 않습니다. 빠르게 다음 문제로 넘어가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 키워드 다시 확인하십니다. 여자 her job, 그녀의 job에 대해서 무슨 말을 하는지 여자의 목소리로 바뀌는 순간을 놓치지 않아 보도록 할게요. 뚫어져라 쳐다보십니다. 눈.
We suggest ordering a pair as soon as possible.
Yeah, that's what I thought. But I need to use safety goggles for my job.
자, 알아들으셨나요? 자, 오늘의 키워드였던 my job이란 단어가 나오는 그 언저리에서 우리가 안 놓쳐야 되는데 자기가 뭐를 사용한다 그랬냐면 safety라는 단어가 A, B, C, D 보기 중에 있는 게 그대로 보이기도 시작하면서 그 다음에 뭘 쓴다? goggle, goggles를 쓴다라고 말하니까 우리가 지금 A, B, C, D 보기를 쳐다보고 있다가 똥 동의어에 반응을 한다 그러면 아, 이거 보안경, 보안경 요걸 갖다가 연결할 수 있는 건 아무리 봐도 safety gear로 갈 수밖에 없겠습니다. 괜찮아요? 자, 그러면 조금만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But I need to use safety goggles for my job.
아, 이거죠. 그래서 우리 오늘 safety goggles가 들리자마자 A, B, C, D 보기를 쳐다보고 있다가 어디에 반응한다? safety gear로 연결했다면 너무 잘하셨죠. 자, 우리 그러면 이제 빠르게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자가 물어본다 item이라는 걸 오늘의 키워드로 잡으셨고요. 뚫어져라 쳐다보다가 여자가 묻는 거에서 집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Go!
Excellent. Those are precisely what I'm after.
제가 찾던 게 바로 그런 거네요.
Could you tell me which
Could you, could you? 라고 지금 여기서 봐봐요. 우리가 오늘 키워드를 여자가 묻는다라는 걸 오늘의 키워드로 잡았잖아요. 그럼 여자가 묻는 걸 절대로 안 놓치면 되겠는데?
Could you tell me which stores sell those?
알아들으셨나요? 나 같으면 오늘 딱 세 단어 알아듣고 게임 끝냈어요.
Could you tell me which stores sell those?
자, 오늘의 키워드는 뭘까요? 아, 도대체 which store, 어느 가게에서 뭐 한다? Sell those, 그것들을 판매하나요를 오늘의 키워드로 잡았다면, 아, 어느 가게 판매? A, B, C, D 보기 중에 연결할 수 있는 건 where, 어디로 가면 sold, 판매가 되는지가 궁금했던 정답 A번으로 빠르게 빔! 연결했다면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파트 3, 4는 이렇게요. 키워드를 잘 잡고 눈싸움 하다가 그대로 들리는 단어에 반응하거나 아니면 어디에 반응한다? 똥! 동의어에 반응하면 게임 끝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게임 끝!
자, 좋아요. 정답 그래서 오늘 D, A, A번으로 하신 게 맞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지금 제가 옆에다가 이렇게 정답 단서를 써드리잖아요. 이게 바로 오답 노트입니다. 파트 3, 4는 노트에다가 따로 오답 노트를 정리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시험지에다가 그대로 들렸던 건 다시 한번 밑줄 치시고 이 뭔가 paraphrasing이 조금이라도 나왔던 단어는 이렇게 옆에다가 paraphrasing의 단서를 쓰고 아, 내가 이것 때문에 이걸 연결했었지라는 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가듯이 푸셔야 돼요. 자, 이렇게 파트 3, 4는 모든 문제를 리뷰하는 걸 약속을 하시도록 하면서요. 바로 다음 문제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 오늘 여러분이 잡은 키워드가 Why woman at the theater? 여자가 극장에 왜 와 있고 여자가 조애나라는 이 사람에 대해서 무슨 말을 하며 그 다음에 man watched this morning. 남자가 오늘 아침에 본 것은 무엇인지. 여러분, 이렇게 고유명사도 특별한 키워드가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시간적인 표현도 특별한 키워드가 되는 거라서요. 이런 시간 표현 나왔다. 아, 고유명사 나왔다. 그럼 나는 ABCD 보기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다가 이 단어가 나오는 찰나를 놓치지 않을 거다라는 그런 각오로 옆에다가 별 표시를 한다던가 따로 표시해 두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우리 그러면 오늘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 참고적으로 말하자면 요거 그렇게 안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우리 오늘 초반이니까요. 저와 함께 최대한 많은 문제의 정답 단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하시고 첫 번째 문제 들리면 바로 여러분들의 시험지에다가 밑줄 치는 연습을 저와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Hello. I got a ticket to the musical Stuck in Old Times for this Friday. But something came up at work, so I'll have to go into the office that night. Do you accept exchanges?
자, 봐봐요. 여러분, 오늘 제가 여기서 알려드리고 싶은 스킬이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아니, 이게 지금 티켓이라는 단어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어쩌고저쩌고 blah blah 얘기하다가 exchange라는 단어를 마지막에 말해줬잖아요. 이런 것처럼 짠! 공식 들어갑니다. 단어가 순서대로 나오지 않더라도 그냥 어쨌든지 간에 들리는 단어에 밑줄 치는 뭘 길러라? 습관을 길러라. 그래서 우리 아까 전에 티켓 들릴 때 밑줄 빡, exchange 들릴 때 밑줄 빡 쳤다면 이 문제 틀릴 이유가 없었겠죠? 한마디로 여자가 지금 원하는 것은 티켓을 교환하기를 원하는 게 맞습니다. 자, 빠르게 어떻게 한다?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로 가서 조애나 챈들러란 저 사람에 대해서 무슨 말을 하는지 마음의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But something came up at work, so I'll have to go into the office that night. Do you accept exchanges?
Exchange.
Absolutely. We could exchange your ticket for another showing of the same musical, or you could choose to watch a different one if you'd like.
I read online that Joanna Chandler
아, 보세요. 여러분, 지금 남자가 쓸데없는 얘기를 하다가 오늘의 키워드도 여자가 말한다, 여자가 말한다라고 딱 명시를 해놓으니까 자, 여자로 목소리가 다시 한번 바뀌는 그 찰나를 안 놓치시면 되는 거잖아요. 자, 갑니다. 조애나라는 사람이 뭐 했다고요?
I read online that Joanna Chandler received an award.
그리고 지금 어떤 단어가 지나갔다? award란 단어가 딱 지나가자마자 정답 빠르게 A번으로 가도록 할게요.
근데 오늘 여기서의 포인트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발음이 award, award 이런 발음이 나오는 게 아니라
I read online that Joanna Chandler received an award.
award란 이런 발음, 영국 발음 나오잖아요. 요즘 영국 발음의 비중이 점차 점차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발음은 나올 때마다 따라 말해보는 shadowing 연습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너무나 알고 있는 award, award 이런 발음뿐만이 아니라 award,
I read online that Joanna Chandler received an award.
received an award, received an award 이런 식으로 자꾸만 따라 말해보는 shadowing이 이루어져야 우리가 익숙하게 시험장 가서도 바로 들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Chandler received an award.
자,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해줘야 되는 거 award 뿐만이 아니라 award 영국 발음 기억하시고요. 영국 발음의 비중이 점차적으로 많아지고 있으니 나올 때마다 shadowing 연습하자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답은 A번으로 갈 수밖에 없었죠. 자, 이제 세 번째 문제는 뭐냐면 남자가 watch 언제요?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남자가 봤다라는 걸 안 놓치면 되겠네요. 자, 후반부 들어가도록 합니다. 마음의 준비 가자.
Yes, here you are. By the way, the director of the musical was interviewed by Channel 4.
아, 여러분 근데 요즘 트렌드가 뭔지 알아요? 아니, 우리가 오늘 키워드를 this morning으로 잡았는데 이 정답 단서가 this morning I watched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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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정답을 먼저 불러주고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this morning을 마지막으로 마무리 지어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키워드가 this morning이라고 해서 아이 this morning 언제 나오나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ABCD 보기를 보고 있다가 뭐한다? 들리면 일단 밑줄부터 춘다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The director of the musical.
The director of the musical
The director of the musical was interviewed by Channel 4 News. I just watched it this morning.
just watched it this morning이라고 마지막에 짠 확인시켜 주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답의 단서를 먼저 말해주고 그 다음에 키워드로 확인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키워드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으면 안 된다. 어딜 봐라? ABCD 보기를 봐라. 자, 내가 말하는 눈싸움이란 보기를 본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마음의 준비. 정답 D, A, B번 하셨다면 아주 잘하셨습니다.